왔어?
엄마 아직 안 왔어?
어, 아직.
네 시까지 보는 거 아닌가?
그럴걸?
내가 전화해볼게. 아, 어, 엄마, 어디야?
그래.
어, 삼 분 있다가? 어, 알았어. 음,
다 왔대?
응. 삼 분 있다가 저기 정류장에 가면 될 듯. 너 또 내 옷 입었냐?
아, 아, 좀 빌려 있어, 언니.
이럴 때만 언니지.
아니거든요. 원래 언니라고 생각했거든요. 그리고 언니가 패션 센스가 있잖아.
오 분 차이라고 맘먹을 땐 언제고. 이건 어때?
뭐? 어, 완전 예뻐.
그치? 이번에 월급 받으면 드릴라고.
대박! 나 빌려줄까지?
글쎄, 너 하는 거 봐서.
오케이, 접수.
어, 엄마 왔다. 가자.
어,
언니! 내가 가방 들어줄게!